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네, 오늘도 수상전 문제 풀어볼 건데, 오늘 문제들은 일단 초급자분들이나 아니면 중급자분들이 이 수상전의 요령을 배우기에 굉장히 적합한 문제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오늘 이 문제 보시고 수상전의 기초를 어느 정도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문제인데 어느 정도 실력 있으신 분들은 거의 뭐 한눈에 풀지 않았을까 생각되는 내용이에요. 자, 일단 이렇게 수상전이 벌어졌을 때 우리가 활로를 어떻게 줄이죠? 네, 그 기본부터 알아야 돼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찔러가는 수 되나요? 네, 이거는 백이 막기만 하면 유가무가 불상전 형태가 되기 때문에 흑이 이 자리를 두면 죽으니까 둘 수가 없겠죠. 그럼 뒤에서 둬야 되는데 뒤에서 먼저 활로를 메어 간다면 이 흑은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 집을 못 만들게 한다고 이렇게 치중을 가는 수. 네, 이거는 백이 이렇게 막아준다면 단수치고 연결할 때 뒤로 막아서 아, 이거 확실하게 잡을 수 있다 생각할 수 있지만, 백 입장에서 요석은 지금 이 5점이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욕심부리지 않고 여기를 끊기만 한다면 흑이 둘 때 뒤로 단수 쳐서 백은 이 한 점, 이 한 점만 딱 내주고 전체를 잡을 수 있으니까 백 입장에서 훨씬 좋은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뭐 요거 요거 안 되니까 아마 어느 정도 기력 있으신 분들이 먹여치는 수를 굉장히 많이 보지 않았을까 생각이 돼요. 먹여치는 수가 일단 좀 재밌죠. 막 내 돌 죽이고 단수치고 하는 그런 재미가 있긴 한데, 네, 이 형태에서는 잡았을 때 유가무가 형태에 또 걸려서 뒤에 집을 없앤다 하더라도 이 자리가 호구라 둘 수가 없으니까 흑이 뻗을 때 백이 단수 쳐서 역시나 안 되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정답이 어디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활로를 줄이는 아주 기초적인 방법 뭐죠? 네, 바로 바깥쪽부터 활로를 줄이는 게 수상전의 아주 센 기초 중에 기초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형태에서도 흑이 백을 공격할 때 바깥쪽부터 활로를 줄이는 거죠. 지금 안쪽에서 두는 거는 계속해서 내 돌이 자충이 되니까 바깥쪽부터 줄여서 백을 공략하는 게 수상전의 아주 기초적인 공략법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 두면 그 다음 너무 쉽습니다. 백이 연결하면 찔로 들어갔을 때 이젠 백이 자충이라 둘 수가 없기 때문에 바깥쪽 메워봤자 뭐 이건 뭐 굳이 안 둬도 해결이 되고, 여기 둬서 이제 잡게 되니까 아주 쉽게 해결이 되죠. 그럼 백이 여기 뒀을 때 요석이 이 5점이니까 이쪽을 줄이면 어떡하느냐? 네, 별거 없죠. 그냥 하나 딱 따주면 연단수 형태가 돼서 두면 잡아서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조금 주의할 거, 젖혔더니 막아서 패가 났지 않느냐, 이거 그냥 잡는 게 정답 아닙니까? 네, 하실 수 있는데 물론 이렇게 따면 패겠죠. 그죠? 하지만 흑은 이걸 따는 게 아니고 이 두 점을 먼저 단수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연결하면 다 죽으니까 백도 이 1번 돌 잡아야 되는데, 그때 흑이 이 두 점을 잡는다면 요석을 잡아서 연결이 되면서 백 전체를 잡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문제는 수상전의 아주 기초적인 요령 중 하나인 여기 바깥쪽부터 수를 줄이는 이 방법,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잘 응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수상전에서 과연 어느 자리가 답이 많을까? 그런 내용의 문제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아까 전 문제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돌을 잡을 때 가장 기초적인 거는 바깥쪽에서 활로를 줄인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여기서도 뭐 바깥쪽에서 이렇게 활로를 줄인다, 이런 수는 백이 그냥 뭐 이런 데만 막아도 안 되기 때문에 별로 의미가 없고, 이 젖혀서 공격하는 수, 이 작전 역시 지금 백이 이 돌은 사실상 이 돌과 꼭 붙어서 연결되어 있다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백이 그냥 이런 거 다 무시하고 여기 젖혔다가 뻗을 때 계속 밀어간 다음에 바깥에서 활로 줄인다면 그냥 독자적으로 백이 흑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 그런 수가 돼버리죠. 자, 그러면 우리가 요석이니 백, 좌우동형은 중앙이 급소다 해서 여기를 줄인다. 근데 이 수는 백이 그냥 지키기만 하면 별게 없는 것 같아요. 그죠? 흑이 연결하면 백도 연결했을 때 활로가 백은 3개, 흑은 2개니까 열심히 줄여봤자 크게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거 아마 많은 분들이 또 이 문제는 여기를 엄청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이 끼움의 맥점이 수상전에서 정답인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이 수는 백이 단수 치면 키워서 석탄 모양을 만들어서 둘 때 이쪽 양단수를 치고 딸 때 먹여치기를 이용해서 따면 단수 쳐서 돌려잡고요. 백이 연결한다면 이제 요석을 먼저 단수 친 다음에 또 한번 단수 쳐서 흑이 한 발 빠르게 잡을 수 있으니까, 이거 수읽기 하신 분들은 여기 하자마자 에이 오늘 문제는 요걸로 해결됐습니다 할 텐데, 요게 또 잘 안됩니다. 뒀을 때 기본적으로 백이 무시하고 그냥 이 네 점만 줄이면 사실상 수가 안 된다는 거죠. 여기서 흑이 넘어가면 그냥 요석만 계속 단수 치고 단수 치면 결국에는 흑이 다 죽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수도 결국에는 안 되는 게 확인이 됐고요. 자, 그래서 오늘 문제의 정답, 수상전에서 가장 정답이 많은 자리는 아까 전 문제도 그랬지만 바로 1선에 있어요. 수상전에서는 꽤나 정답 자리가 1선이 많다는 거. 오늘 문제는 바깥쪽부터 줄이는 게 아니고 지금은 이 4점을 계속 공략을 하니까 흑이 1선으로 젖혀서 두는 게 오늘 수상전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두면은 일단 백이 아까처럼 이렇게 단순하게 활로를 줄인다. 그럼 뭐 연결해서 끝이죠. 열심히 쳐봤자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흑이 연결하면서 백 전체를 쉽게 제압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둘 때 그냥 연결을 해서 백도 활로를 최대한 키워서 두겠다. 네, 이수 역시 흑이 젖히는 순간 일단 연결 못하게 하려면 끊어야 되는데 그때 밀고 올라가 버리면 이을 수가 없죠. 죽기 때문에. 그럼 백도 이거 잡아야 되는데 그때 밀고 올라가서 흑 중요한 돌 살리고 백 4점을 제압하면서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뒀을 때 막으면 어떡하죠? 네, 이때도 잘 보셔야 돼요. 여기서도 우리 아까처럼 별로 상관없는 바깥쪽을 메우는 수, 네, 이 수는 또 안 됩니다. 이거 역시나 백이 무시하고 활로 줄여가게 된다면 환격이 있잖아요 하겠지만 네, 그냥 잡아놓고 둘 때 단수 쳐서 여기 다 무시하고 계속 활로를 줄여가기 때문에 끝까지 네, 방심하지 마시고 뒀다가 막을 때 이 중요한 돌을 찔러 가서 막으면 이 패인가요? 네, 패 아니에요. 여기 따는 게 아니고 네, 뒤쪽으로 5점을 또 요석을 집중 공략해 준다면 결국에는 이으면 잡히기 때문에 뭐 1번 돌 잡는데 하더라도 네, 이거 잡아서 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두 번째 수상전 문제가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수상전 요령까지 빨리 배우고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마지막 문제는 약간 복잡한 형태를 좀 쉽게 가져가는 방법이에요. 아마 실전적으로 가장 또 유용한 형태 중 하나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건 사실 뭐 쉽기 때문에 변화도 할 것도 별로 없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은 수상전은 또 무조건 활로 줄인다고 이게 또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수는 백이 먹여치기 해놓고 단수치고 흑이 여기를 지키면 다 죽으니까 흑도 뒤쪽으로 메워가야 되는데 그때 백이 네, 이거 잡고요. 이거 딸 때 그냥 네, 뒤에서 활로 계속 메워 간다면은 이거 뭐 패가 나거나 아니면은 네, 이렇게 당해서 결국에는 흑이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오질 않는 거죠. 자, 그렇다고 여기가 아니고 이쪽을 먼저 네, 젖혀가는 수, 네, 이것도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 역시 백이 먹여치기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먹여쳐서 패 형태만 만들어 준다고 하면은 결국에 흑이 더도 잡게 되면서 네, 패가 나오는 그런 형태가 나온다는 거죠. 자, 그렇게 이렇게 문제가 복잡하고 막 먹여치기 하는 그런 공간이 많을 때, 이때는 때로는 방법이 활로를 줄이는 게 아니고 내도를 튼튼하게 지켜주는 것도 수상전에서 아주 훌륭한 요령입니다. 백이 한 번에 활로를 줄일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을 우리가 먼저 지켜준다면 생각보다 쉽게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마 실전적으로 따졌을 때 가장 유용한 수 중 하나예요. 백이 그냥 줄이면은 막 이렇게 멋있고 막 화려한 수, 필요 없죠. 그냥 우직하게 그냥 활로만 열심히 줄여 나간다면 이거 너무나도 쉽게 해결이 가능한 거죠. 그럼 이쪽을 뒀을 때 백도 활로를 늘린다. 이미 뭐 흑의 활로는 충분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찔러 들어가기만 하더라도 백을 쉽게 제압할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수상전의 요령은 아생연후 살타, 나이도를 지킨 뒤 상대방을 잡는 이런 수도 실전에서 아주 유용하다는 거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수상전 문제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